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올타디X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올타디가 미니 업데이트를 하거든요. 네, 사실 업데이트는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좀 들어준 것 뿐입니다. 여기 보면 미니 패치 노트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서머 레이드의 체력 증가량을 기존 설정 체력이 아닌 플레이어 수에 따라서 증가하도록 변경하였습니다. 뭐야? 원래는 플레이어 수에 따라 증가한 게 아니라 그냥 기존 설정 체력이었어? 그러니까 힘들었지. 이제는 한 명이 가도 좀 쉽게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많이 갈수록 더욱더 체력이 많이 증가하니까 말이죠. 그리고 여름 레이드의 체력을 약화했습니다. 오, 레이드의 체력을 낮게 해줬구나. 그 다음에 구루 NPC 미션에서 요소가 제대로 표시되지 않는 문제를 수정하였고요. 네이마르 음바페 team up을 혼합하여 만들었습니다. 아, 하이브리드가 되네요. 이제 네이마르, 그러니까 블루독 친구들 같은 경우가 이제 드디어 하이브리드로 에어까지 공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티어 리스트 올라가겠는데, 그리고 Blood Command 요소를 파란색에서 빨간색으로 바뀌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미니 업데이트가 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번에 미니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게 생겼습니다. 콘텐츠 크리에이터 전용 코드가 A라는데 진짜인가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용 코드가 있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한번 A를 써보도록 할게요. 이게 진짜 있나? 교환. 오! 뭐야! 와! 오, 진짜 주네요! 야, 콘텐츠 제작자 코드가 따로 있었습니다. 와, 대박! 오, 이게 진짜 될 줄을 몰랐는데요. 보석을 5,000개, 특성번호 200개, 통계주사 200개, 프리미엄 캐시 50개! 기본 캐시 50개 미쳤다. 와, 야, 이게 맞는 거야? Super secret booster 5개. 와, 제작자님들 사랑합니다. 야, 뭐야. 야, 이거 뭐야, 진짜. 이걸 이렇게 준다고요? 와, 나 이거 진짜 갑자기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될 줄은 몰랐는데요. 와, 제작자님들 진짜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와, 내가 그동안 뽑기 운이 너무 없어가지고 진짜 짜증났었는데요. 이렇게 또다시 캡슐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이따가 이 캡슐 여는 거 한번 영상 한번 찍어봐야 되겠는데? <laughs> 하여튼 여러분, 이렇게 코드가 진짜 있었고요. 미니 업데이트 소식에 대해서도 여러분 알아봤는데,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